네, 오늘 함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구 장 일 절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이백칠십오 쪽에 있는 신명기 구 장 일 절로 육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올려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내가 오늘 요단을 건너 너보다 강대한 나라들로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니 그 성읍들은 크고 성벽은 하늘에 닿았으며 크고 많은 백성은 내가 아는 아낙자손이라. 그에 대한 말을 내가 들었나니 이르기를 누가 아낙자손을 능히 당하리요 하거니와 오늘 너는 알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맹렬한 불과 같이 네 앞에 나아가신즉 여호와께서 그들을 명하사 네 앞에 엎드러지게 하시리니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는 그들을 쫓아내며 속히 멸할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신 후에 네가 심중에 이르기를 내 공의로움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나를 이 땅으로 인도하여 들여서 그것을 차지하게 하였다 하지 말라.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심이니라. 내가 가서 그 땅을 차지함은 내 공의로 말미암음도 아니며 내 마음이 정직함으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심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맹세를 이루려 하심이니라. 그러므로 네가 알 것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이 아름다운 땅을 기업으로 주신 것이 내 공의로 말미암음이 아니니라. 너는 목이 곧은 백성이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거룩한 주일로, 거룩한 교회로, 거룩한 예배로 인도하여 주신 은혜를 진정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 이 시간 저희들이 지난 한 주일간 지었던 모든 죄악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아래에 다 내려놓고 오직 저희들의 온 영과 진리를 다하여 하나님께만 드려지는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만 영광 받으시는 은혜의 시간으로 이 시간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은 그리스도인의 가장 큰 착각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오늘은 신명기의 세 번째 시간이자 마지막 시간인데요. 신명기에서 가장 많이 반복되고 있는 말씀, 무려 오십여 차례나 반복되고 있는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하며 살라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죽음을 목전에 두고 있는 모세, 그리고 어, 눈앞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두고 있는 출애굽 제이 세대 이스라엘 민족들, 자신의 후손들에게 마지막으로 가장 당부하고 싶었던, 가장 간곡하게 정말 그들에게 심겨주고 싶었던 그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만 순종하며 살라라고 하는 것이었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어, 예수님께서도 어, 이와 똑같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에서부터 칠 장까지를 흔히 산상수훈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계시는데요. 그 말씀의 결론은 칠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아멘. 네, 지혜로운 사람은 또 어리석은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를 그 집을 짓는 것에 비유해서 말씀해 주신 것인데요. 그 집을 얼마나 넓게 짓느냐, 얼마나 화려하게, 얼마나 웅장하게, 얼마나 빨리 짓느냐는 하나도 중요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 집을 초라할지라도, 그 집이 작을지라도 중요한 것은 그 기초가 되는 게 무엇이냐라는 말씀입니다. 그 기초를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 그 기초가 모래 위에 지은 사람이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반석은 무엇입니까? 반석은 하나님의 말씀에 오로지 순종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한마디로 얘기한다면 믿음을 의미하는 것인데요. 믿음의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자, 지혜로운 자, 불신앙의 그 기초에 집을 짓는 자, 어리석은 자라는 것을 분명하게 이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또 산상수훈의 결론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강조해서 말씀해 주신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신명기의 구조를 통해서도 이것을 분명히 알 수 있는데요. 먼저 십계명을 좀 말씀을 드린다면 십계명은 성경의 두 곳에 나오고 있는데 출애굽기 이십 장과 신명기 오 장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내용은 같은 내용인데요. 어, 형태가 조금 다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은 그 말씀을 그대로 어, 기록을 해 놓으셨고요. 신명기 오 장에서도 물론 그 말씀을 그대로 기록을 해 놓으셨는데 육 장에서부터 이십육 장까지 이십여 장도 훨씬 넘는 그 내용으로서 이 신명기, 아니, 십계명에 대한 말씀을 해설을 해 놓으셨습니다. 설명을 해 주셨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육 장에서부터 십일 장까지는 일 계명에 대한 설명, 그다음에 십이 장부터 이십육 장까지는 다 나머지 계명에 대한 설명을 어, 풀어서 이렇게 우리에게 해 주셨습니다. 이것을 통해서도 알 수 있는 것은 어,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 행하라고 하는 그 말씀을 십계명을 중심으로 확장시켜 나가는 형태로 기록을 해 주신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 행하라는 것이 이렇게 중요한 것이다 라는 것을 그렇게 신명기의 대부분의 어, 내용을 할애해서 어, 십계명을 중심으로 해서 설명해 주신 것이다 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어, 하나님의 말씀이 오로지 나의 삶 가운데 중심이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만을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일 절, 이 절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내가 오늘 요단을 건너 너보다 강대한 나라들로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니 그 성읍들은 크고 성벽은 하늘에 닿았으며 크고 많은 백성은 내가 아는 아낙자손이라. 그에 대한 말을 내가 들었나니 이르기를 누가 아낙자손을 능히 당하리요 하거니와. 네, 어, 그들이 이스라엘 민족들이 이제 앞으로 가나안 칠족속이라고 하는 어, 사람들과 어, 전쟁을 치러야 되는 것입니다. 가나안 칠족속들을 아낙자손들이다. 아낙자손이라고 하는 의미는 거인족의 후예다, 거인족들이다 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그들의 성벽은 굉장히 크고 하늘에까지 그 성벽이 닿을 정도로까지 굉장히 크고 높다는 것을 의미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아낙자손을 당할 수는 없다라는 의미가 일, 이 절의 말씀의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적은 무엇인가? 두려움이라는 것이죠. 어, 물론 세상 모든 믿지 않는 사람들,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도 가장 큰 적은 두려움입니다. 어떤 일을 해나가는 데 있어서 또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장애가 되는 것이 두려움인데요. 모든 사람의 상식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상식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합니다. 어, 삼 절 말씀인데요. 삼 절 말씀에 오늘 너는 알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맹렬한 불과 같이 네 앞에 나아가신즉 여호와께서 그들을 멸하사 네 앞에 엎드러지게 하시리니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는 그들을 쫓아내며 속히 멸할 것이라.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라는 것이죠. 우리의 입장에서 이스라엘 민족들 관점에서 그들은 아낙자손들이고 그들의 성벽이 그렇게 어, 난공불락의 요새와 같이 여겨졌습니다. 넘지 못할 그러한 벽으로서 그들을 인식을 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그들은 어떻게 이스라엘 민족들을 보았겠는가? 그들의 시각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들이 처음에 맞닥뜨린 그 성은 여리고 성이라는 곳인데요. 그곳에 전쟁하기에 앞서서 두 명의 정탐꾼을 먼저 보냅니다.
그 두 명의 정탐꾼들이 발각될 위기에 처해져 있을 때 기생 라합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들을 숨겨주고 그들을 무사히 빠져나가게 했는데, 그 두 정탐꾼들에게 이 라합이 왜 그렇게 그들을 숨겨주고 목숨을 걸고 숨겨주었는지 여호수아 이 장 구 절에서 십삼 절 말씀에 이렇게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가 너희를 선대하였은즉 너희도 내 아버지의 집을 선대하도록 여호와로 내게 맹세하고 내게 증표를 내라. 그리고 나의 부모와 나의 남녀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을 살려주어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라. 그들이 그렇게 두려워했던 가나안 사람들, 그들의 관점에서 바라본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두렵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하셨던 일도 자신들이 다 기억을 하고 있고, 또 우리의, 우리 성이 무너져 내릴 것은 하나님이시기에 그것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을 자신은 알고 그것을 믿고 있기에, 그렇게 되어졌을 때 내가 했던 너희들에게 선대를 베풀었던 것을 기억해서 너희들이 나를 대신해서 너희들은 하나님의 자녀이니까 하나님께 부탁을 드려달라. 나와 내 부모와 내 형제 또 그들에게 속한 모든 친척들, 관계자들 모두를 살려주실 것을 하나님께 간청해달라라고 하는 것을 어, 이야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어, 여호수아 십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을 보면 그들이 그렇게 또 두려워했던 아낙 자손들은 어디에 있었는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때 여호수아가 가서 산지와 헤브론과 드빌과 아납과 유다 온 산지와 이스라엘의 온 산지에서 아낙 사람들을 멸절하고 그가 또 그들의 성읍들을 진멸하여 바쳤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는 아낙 사람들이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고 가사와 가드와 아스도데만 남았더라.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온 땅을 점령하여 이스라엘 지파와 지파의 구분에 따라 기업으로 주매 그 땅의 전쟁이 그쳤더라. 그렇습니다.
그들이 이렇게 두려워했던 아낙 사람들은 산지에 자신들의 성벽에 꽁꽁 처박혀서 나오지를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곳에 그대로 있은 상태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멸하셨기 때문에 그들은 모두 멸망되어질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게 하여 주시는 것이죠. 가데스 바네아라고 하는 곳에서 약 사십여 년 전에 정탐꾼 각 지파에서 대표자 한 사람씩을 뽑아서 정탐꾼 열두 명을 가나안 땅으로 정탐을 보냈습니다. 사십 일간 정탐을 하고 돌아온 그들의 결과가 열 명의 정탐꾼들, 대부분이죠. 두 명을 제외한 열 명의 정탐꾼들은 저들에 비하면 우리는, 저들은 거인이고 우리는 메뚜기와 같은 존재들이기 때문에 들어가면 죽는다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어, 인간의 시각으로는 맞는 말씀이죠. 왜 그러냐면 어, 실제로 체급 차이가 너무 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잘 훈련된 군사들도 양성을 하고 있고 자신들은 노예 생활을 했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붙으면 백전백패라고 하는 것이죠. 인간의 분석으로는 맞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간과했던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하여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간과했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그들에게 하셨던 일, 이런 것들을 다 잊어버리고 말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정탐일수 일 일당 일 년으로 그것을 계산해서 그들이 사십 년간이나 광야 생활을 할 수밖에 없었던 그 기억이 이들의 가운데는 분명하게 지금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 세대들은 그 요단강을 건너갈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가나안 사람들이 가졌던 그 두려움은 그들이 최초에 그들에 대해서 가졌던 두려움 훨씬 그 이상의 두려움을 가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두려워야, 두려워해야 될 것은 두려움 그 자체가 아닌, 아닌 것이고 상대의 상태에 따라서 결정되어지는 것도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진짜 두려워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느냐 하시지 않느냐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이 말씀들을 통해서 분명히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을 때 못하는 일, 모든 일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여 주시지 않을 때에는 아무리 우리가 분석하고 통계를 낸다 할지라도 영원히 될 수가 없다는 이 원리를 분명히 깨달아는 시간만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입니다. 삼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앞부분에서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다 하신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항상 선봉에 서셔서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요. 그러나 하반절에 보면 이런 말씀도 분명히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멸하사 네 앞에 엎드러지게 하시리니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는 그들을 쫓아내며 속히 멸할 것이라. 우리들이 할 일도 있다는 것이죠. 그것은 그 가나안 칠족속들, 가나안 민족들을 쫓아내고 그들을 멸하는 마무리 작업을 우리에게 하실 것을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올려드립니다. 또 전도도 하고 구제와 봉사의 활동을 합니다. 우리가 학생이라면 공부를 할 것이고요. 직장인이라면 직장에 나가서 일을 할 것이고, 사업하는 사람이라면 사업을, 또 어, 갖가지 어떤 여러 가지 인간 관계들을 우리가 또 형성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어, 하나님만을 믿는다라고 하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을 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만큼 어리석은 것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일하시는 원리는 이 원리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최선봉에 서셔서 모든 것을 해, 어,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들도 역시 하나님과 함께 하면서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신 일들을 해나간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혹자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은 나의 일을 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을 여러분들도 좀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굉장히 얼핏 들어서는 굉장히 믿음이 좋은 그런 분이 하시는 말씀 같은 생각이 드는데, 이러한 하나님의 원리하고는 잘 안 맞는 내용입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하나님의 일을 하느라고 가정을 잘 돌보지 못하지만 내 아이들은 하나님께서 키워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어, 말하고도 일맥상통하는 것인데요. 그렇다면 그 아이들을 왜 그 나에게 어, 주셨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나를 통해서 그 아이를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잘 양육하기를 바라셔서 하나님이 나에게 그 아이들을 허락하여 나의 아이로 허락하여 주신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위치, 우리의 어떤 어, 처지, 이란 우리가 또 하는 일 이런 데에 있어서 모든 것에 최선을 다하는 그런 귀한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런 삶의 모습이 되는 것이고요. 그것이 하나님이 일하시는 그런 원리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깨달아 하시는 시간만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제목, 말씀의 제목과 같이 사 절에서부터 육 절까지는 그리스도인의 가장 큰 착각이 어떠한 것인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시는데요.
먼저 사 절부터 좀 봉독해 올려드리겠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신 후에 내가 심중에 이르기를 내 공의로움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나를 이 땅으로 인도하여 들여서 그것을 차지하게 하셨다 하지 말라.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심이니라. 내가 가서 그 땅을 차지함은 내 공의로 말미암음도 아니며 내 마음이 정직함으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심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맹세를 이루려 하심이니라. 그러므로 네가 알 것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이 아름다운 땅을 기업으로 주신 것이 네 공의로 말미암음이 아니니라. 너는 목이 곧은 백성이니라. 두 가지를 알 수가 있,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공의의 하나님이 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많은 분들이 착각을 하는 것이 있는데요. 그건 뭐냐면 어, 아무런 죄 없는 가나안 민족들이 가나안 땅에 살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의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들을 아무 죄 없는 그들을 멸하셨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곳에 갖다 놓으셨다. 이렇게 착각들을 하시는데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일 번이 공의 하나님 일 번이 그들의 가나안 족속들의 죄악이 너무나 관영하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목불인견이었다. 그러니까 눈으로서는 도저히 볼 수 없는 그러한 죄악의 참상들이 그들 가운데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공의 하나님이시기에 그 죄악을 방관하실 수가 없었다. 그래서 그들의 죄악을 벌하기 위해서, 멸하기 위해서 어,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민족들, 하나님의 자녀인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허락하여 주신 것이고, 두 번째는 약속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들의 조상들에게 하신 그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 땅을 차지할 수 있도록 하셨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이 두 가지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에 가능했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목이 곧은 백성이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은 교만하였다는 것이죠. 마치 자신들의 어떤 공의로움, 또 자신들의 마음이 정직하였기 때문에, 또 오늘 본문 가운데는 안 나타나지만 팔 장 십칠 절을 보면 자신들의 능력과 힘이, 힘으로써 이 땅을 정복했다라고 착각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아, 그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름다운 땅을 그들에게 주셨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은혜를 그들에게 허락하여 주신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공의 하나님이시고 사랑의 하나님이시기에 그, 그들이 비록 교만하였지만 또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신, 해주셨던 모든 일들을 잊고 어, 그들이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하고 불평 불만 가운데에서 있었지만 어, 사랑의 하나님이시기에 그들을 어, 그곳으로 인도하여 주신 것을 분명히 말씀하여 주신 것입니다. 어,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의 도덕성이나 공로 때문인 것으로 착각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 그리스도인들이라 할지라도 자신들이 세상적으로 보았을 때 굉장히 잘된 모습, 잘 나가고 있는 어떤 것들이 자신이 마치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고 공의로웠고 잘 살았기 때문에 그렇게 되어졌다라고 하는 그 착각에서 벗어날 것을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결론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최초에 행하셨던 이적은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키신 것이었습니다. 모든 것을 다 예수님이 다 하실 수가 있었는데 분명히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물을 항아리에 갖다 부어라. 그리고 그것을 떠서 연회장에 있는 손님들에게 갖다 주어라 라고 말씀하여 주신 것이죠. 우리들이 해야 될 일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물을 항아리에 갖다 부어야 되는 것, 연회장에다 그것을 떠서 갖다 주어야 되는 것은 우리가 하는 것이고, 그러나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키는 것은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이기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야 되지만 우리 역시도 하나님과 함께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상호적인 것이다라는 것을 분명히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해주셨습니다. 나사로를 회생시키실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그때 그들에게 그들의 매장 문화로 봤을 때 무덤은 굴이었습니다. 그래서 평면적인 굴이었기 때문에 그 굴을 무덤 문이라고 그래서 그 굴을 이렇게 가로막고 있는 그 돌이 있었는데 그 돌을 예수님께서 치우라고 말씀을 하셨던 것이죠. 그러니까 그 누이되는 마르다가 이미 죽은 지가 나흘이나 됐기 때문에 벌써 이 바깥에까지 냄새가, 그 시체, 그 썩는 냄새가 진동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 돌을 굴려봤자 아무 의미가 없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했을 때 네가 하나님만을 온전히 믿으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그 돌을 굴릴 것을 말씀하여 주셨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그 돌을 굴리실 수가 없어서 사람들을 보고 굴리라고 했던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들도 우리들이 해야 될 일들이 분명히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게 하십니다.
하와가 어떻게 창조되어졌습니까? 아담의 갈비뼈로 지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흙이 없어서, 아담은 흙으로 지어진 존재이기 때문에요. 흙이 없어서 아담의 갈비뼈를 뽑아서 그 만드신 것이 아닙니다. 둘이 연합하여 한 몸을 이루어야 하기 때문에 그 소중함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아담의 갈비뼈를 취하셨던 것이지, 하나님이 만들 재료가 마땅치 않아서 아담의 갈비뼈를 뽑아서 그렇게 하와를 만드신 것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도 분명히 가나안 칠족속들을 하나님께서 멸하시지만 그들을 쫓아내고 완전히 멸하는 것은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하나님께서 맡기셨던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이다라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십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하시지 않으면, 우리에게 또 능력을 주시지 않으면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온전히 깨달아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착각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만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인도 역사 교통하심이, 하나님이 하시지 않으면, 하나님이 나에게 능력 주시지 않으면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날마다 고백하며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참되고 복된 삶만을 살아내기로 다짐하고 결심하고 돌아가는 모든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과 그 가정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